안녕하세요. 이월 십육일 화요일 삼 분 만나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요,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세라고 시작하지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떠나셨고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이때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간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그 십자가의 사명을 향해 가시다가 갑자기 뒤로 돌아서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참된 제자로서 갖추어야 할 두 가지 조건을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우리가 단순히 구경꾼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따를 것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첫 번째 조건을 보실까요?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여기서 미워하다는 당시 자주 사용되는 과장법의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과 같이 실제적으로 덜 사랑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것이죠. 즉, 상대적으로 가장 우선순위에 놓아야 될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가 된다는 것은 삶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완전히 transformation, 변혁이 일어나는 것이죠. 제자의 삶은 그 무엇보다 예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삶입니다. 두 번째 제자의 조건으로 이십칠 절을 보실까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제자의 삶은 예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인데, 이러한 삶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고난도 감당해야 함을 이야기하신 것이죠. 당시 로마 제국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법인 십자가를 예로 들면서까지 이를 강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요, 원어 성경에 왜냐하면 이란 뜻을 가진 헬라어 접속사 가장 먼저 나옵니다. 이는 참된 제자로서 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되는지, 왜 어떠한 고난도 감당해야 되는지 세 가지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첫 번째 비유를 보시면요, 망대를 세울 때에 그 비용을 생각하지 않고 진행한다면 중도에 그만둘 수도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는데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미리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중도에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중도에 그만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구 절을 보시면 보는 사람마다 비웃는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비웃음 당하지 않는 제자가 되기 위해선 예수님을 따르는데 반드시 수반되는 고난의 십자가를 미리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비유인 전쟁을 앞둔 왕을 한번 보실까요? 이 비유에서 왕은 적보다 병력이 반밖에 되지 않는 아주 매우 불리한 여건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왕은 어떻게 합니까? 사전에 치밀히 계획을 세우고 전쟁을 준비한 후에 적과의 싸움에 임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때 무수히 많은 세상의 적들과 영적 전쟁에 대비하여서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비유는 맛을 잃은 소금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절 말씀에 이어서 제자가 되려는 자의 헌신과 희생을 말씀하십니다. 짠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이 아무 쓸데없어서 밖에 내버려지는 것처럼 희생과 헌신에 구별된 모습이 없는 제자 또한 세상에 쓸데없는 존재가 될 뿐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참된교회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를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예수님이면 다 됩니다 라는 그 귀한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참된 제자로서의 조건을 이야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되새겨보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면 다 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